안녕하세요. 조원욱 트레이너입니다. 오늘은 벤치프레스 할 때 아치를 얼마나 써야 하는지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여러분의 운동 목적은 무엇인가요? 보디빌딩처럼 근비대를 위한 것인가요? 아니면 파워리프팅처럼 기록을 올리기 위한 것인가요? 만약 근비대가 주 목적이라면 파워리프팅 선수들처럼 아치를 과하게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. 적당한 체스트업 정도만 만들어주셔도 충분합니다. 우리가 흔히 보는 큰 아치는 원래 파워리프팅에서 시작된 기술입니다. 파워리프팅에서는 등을 강하게 아치 형태로 만들어 가슴을 높이 올리면 바가 움직이는 거리가 줄어들어 더 무거운 중량을 들 수 있습니다. 이 방식은 기록을 위한 기술인데 어느 순간부터 일반 운동에서도 그대로 따라하기 시작한 것이죠. 근비대 목적에서 보면 이야기가 조금 달라집니다. 팔을 앞으로 나란히 하거나 벤치프레스 수축 자세를 만들어 놓고 그 상태에서 허리를 과하게 아치를 만들면 겨드랑이가 몸통 쪽으로 붙으면서 실제로 바가 이동하는 가동 범위가 줄어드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아치를 크게 만든 벤치프레스가 플랫 벤치프레스보다 가동 범위가 짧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. 이렇게 가동 범위가 줄어들면 가슴 입장에서는 힘을 쓸 수 있는 구간이 상대적으로 짧아지기 때문에 근비대 목적에서 항상 유리하다고 보긴 어렵습니다. 또한 아치를 과하게 만들면 광배와 등 상부 개입이 커져 가슴 고립감이 떨어질 수 있다는 분석도 있습니다. 분할 운동을 하는 이유는 한 부위에 자극을 집중하고 다른 부위에 피로를 상대적으로 덜어주기 위함입니다. 그런데 너무 큰 아치로 벤치를 하면 등, 광배, 삼두 쪽에 부담이 많이 실려 이후 등 운동이나 다른 상체 운동에서 100%의 힘을 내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정리하면 가슴 근비대가 목적이라면 허리를 과하게 꺾어 기괴할 정도의 아치를 만들기보다는 발 고정, 엉덩이를 벤치에 밀착, 적당한 체스트업, 이 정도 선에서 안정된 자세를 만든 뒤 가동 범위를 충분히 쓰는 벤치프레스를 추천드립니다.